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 꿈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영상 시작에 앞서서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우리 손가락 조금씩만 움직여서 요 구독하기 하고 요 좋아요, 자, 요거 한 번씩 꾹 좀 눌러 주시고요. 요거 눌러 주시면은, 요거 지금 바로 눌러 주시면은 영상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요거 지금 다 눌러 보셨을 테니까, 자, 일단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꿈비 같은 경우 오늘 역시 강한 상승이 좀 나와주면서 장중 최고 26%까지 상승을 해주는 이런 아주 좋은 이런 흐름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이거 이 꿈비 <clears throat> 와, 이거 진짜 흐름이랑 이 거래량 이거 뭡니까 진짜. 자, 보시면은 이쪽에서 앞전에서 들어왔던 이 거래량들 지금 조정 나오면서 거래량 전혀 안 빠져나가고 있다가 지금 다시 최근 들어서 상승하면서 다시 한 번씩 이렇게 거래량이 조금씩 이렇게 들어오고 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 이후 그리고 조정 그리고 횡보 구간 거쳤다가 다시 한번 밑에서 이쪽에서 거래량 동반되면서 상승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모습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일단은 오랜만에 상당히 좀 괜찮은 종목이 하나 좀 나왔습니다. 자, 일단 오늘 같은 경우 이런 기분 좋은 상승 같은 경우는 딱히 이 꿈비 관련해서 자, 이런 개별 이슈는 딱히 없었죠. <clears throat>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무상증자의 권리락에 대한 현상이다. 자, 권리락에 대한 현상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clears throat> 자, 먼저 이 무상증자 권리락의 현상이 과연 어디까지 좀 지속이 좀 될 수 있을까? 그리고 추가적으로 주가 자체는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 이런 전체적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은 설명을 좀 드리기에 앞서서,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이 돈이 되는 이야기인 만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분, 딱 1분만 이렇게 집중을 좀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는 간단하죠. 자, <clears throat> 주식을 왜 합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그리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 주식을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자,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자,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 자, 이것만 잘 잡아내면은 당연히 이렇게 수익을 낼 수밖에 없다는 거야. 대신에 뭐가 있습니까? 욕심은 절대로 부리면 안 된다는 거죠. 욕심은 금물이라는 거야. 자, 기본적으로 이런 매수 타점을 잡는 요령 같은 경우는 다 이렇게 잡으면 돼요. 자, 기본적으로 손절, 자, 내가 생각하는 이런 손절 구간은 짧게 나오는 구간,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수익 구간은 좀 길게 나올 수 있는 구간, 이런 구간에 있는 그 종목을 찾아서 우리는 매수를 좀 진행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이런 종목을 총 10종목을 이렇게 찾아갖고 매수 진행을 했다.
자, 그런데 6종목은 내가 손절을 했고 4종목은 내가 이렇게 수익을 봤어. 자, 그렇게 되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6종목의 손절이 짧고 그리고 나서 4종목의 수익은 길게 때문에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론적으로 주식 계좌를 닦아봤을 때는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가 나온단 말이에요. 자, 그렇게 이런 식으로 주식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수익 구조를 잡아놨을 때, 자, 결과는 어떤 식으로 나오냐. 자, 일단은 이 꿈비 같은 경우 종목은 자, 2023년도부터 이제 상장이 되고 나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00% 이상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그 이후에 지금 조정 구간 나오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거래량이 안 빠졌습니다. 앞전에서 나온 거래량 안 빠졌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횡보 구간 거치면서 지금부터 이제 다시 상승으로 들어가고 있는 상승 추세 초입 단계다. 초입 단계다. 즉 본격적으로 추세가 살아난 그런 구간이다. 자, 이렇게 되는 건데 이 꿈비 같은 경우는 기존의 유증을 통해서 어떤 뭘 했었습니까? 자, 이 자금 조달을 했었단 말이에요. 총 얼마? 209억 원어치. 자, 209억 원어치 자금 조달을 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좀 간략하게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내용을 좀 보면은 이 꿈비 종목이 왜 앞으로 이렇게 급등이 아니고 폭등을 할 수밖에 없는지, 바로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먼저 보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자, 이거 같은 경우 이제 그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입니다. 자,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서 지금 확인되시다시피 총 13,940원으로 150만 주 해서 총 209억 1천만 원, 209억 1천만 원을 지금 이렇게 유상증자를 통해서 지금 받았어요. 자, 자금 조달을 했었는데, 자, 일단은 여기가 지금 중요한 거예요. 자, 자금을 어디다 쓰는 거냐? 도대체 자금을 어디다 쓰는 거냐? 자, 209억 원 중에서 132억 원 가량을 지금 스마트 팩토리 공장 건설로 사용을 하겠다. 그리고 나서 740억은 지금 이제 원부자재 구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외주 가공비로 지출이 될 예정이다. 자, 이렇게 지금 나왔는데 쉽게 이야기하면 뭡니까? 이 스마트 팩토리 건설을 하게 되면은 이 지출 자체가 지금 확 줄어든다는 말이에요. 먼저 이 꿈비의 주요 매출 같은 경우는 자, 이 유아용 매트에서 나오는데 제작 과정이 원료를 먼저 이렇게 매입을 해가지고 이거를 외주를 줘서 지금 이걸 또 다시 가공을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산을 하는, 자, 이런 방식이었단 말이에요. 이런 방식. 자, 이런 방식인데 이쪽에서 지금 스마트 팩토리 건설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원재료부터 시작을 해갖고 생산 보관까지, 생산이랑 그리고 나서 보관까지 다이렉트로 바로 이렇게 꿈비에서 다 가능하다는 거죠. 자, 먼저 이쪽에 대한 표, 간략한 표가 좀 나와 있는데 그 표 좀 같이 한번 좀 살펴볼게요.
자, 일단은 이쪽 표를 좀 보시게 되면은, 자, 이쪽에 나와 있다시피 지금 제조 대비해서 총 제조 비용 대비해가지고 56%, 66%, 56%, 65%, 50%. 자, 이렇게 지금, 자, 이렇게 외주 가공비 자체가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이 말이 뭐가 됩니까? 매출이 높아지면은 이 외주 가공비 역시 기하학적으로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야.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만, 단 이 부분만 좀 잡아내도 뭐가 증가가 되겠어요? 자, 순이익이 확 증가가 된다는 소리예요. 자, 이 말 자체는 뭐냐? 이 유아용 매트. 자, 이 유아용 매트 쪽에서 계속해갖고 이렇게 매출 자체가, 매출이 지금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거고, 꿈비 회사 측 입장에서는 지금 이 유아용 매트에서 여기에 대한 이 지출을 좀 줄이게 되면은 여기가 바로 자, 승부처가 된다고 판단을 한 거죠. 자, 승부처가 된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스마트 팩토리를 건설을 하면서 이 지출 자체를 지금 확 줄여버리겠다는 거예요. 지금 공장 건설까지 이렇게 자행을 하면서. 자, 그러면은 이 꿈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매출 자체가 이제 그 유아용 매트의 이제 판매량 자체가 증가가 되니까 매출 자체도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고, 거기에 따른 지출 자체는 확 감소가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 역시 같이 동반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는 말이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꿈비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이 꿈비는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그 상승 초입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꿈비의 이 목표가 같은 경우는 도대체 어디까지 봐야 되는 거냐. 그래서 제가 이 부분 같은 경우를 지금 보시면은, 자, 요런 식으로 <clears throat> 좀 자료를 좀 제가 만들어서 좀 준비를 좀 했습니다. 자, 먼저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이 목표가, 자, 이 목표가를 지금 산정을 좀 해놨고요. 이 목표가에 대해서 산정을 해놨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꿈비에 대한 이런 모멘텀, 그리고 이 호재, 자, 이 호재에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지금 현재 외인, 기관, 그리고 개인, 자, 외인, 기관, 개인의 물량까지 현재 유동성을 모두 다 계산을 하고 이 자료 안에다가 넣어놨다는 거야. 자, 이 대응 자료는 제가 무료로 다 발송을 해드릴 건데, 자, 밑에 보시면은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해당 자료 발송을 좀 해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이 가족을 좀 모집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나는 네 가족은 안 할 거야. 그런데 나는 이 해당 자료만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밑에 보시면은 구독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꿈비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나서 나는 네 가족도 할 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자료도 받고 싶어 그러면은 아까 이 꿈비 앞에다가 가족만 붙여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가족 꿈비 이렇게 딱 네 글자만 발송해 주시면은 저 이 선생이 문자 내용 확인하고 그 문자 내용에 맞게끔 자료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이벤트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직접 만든 이 교육 자료를 좀 배포를 좀 해드릴 텐데, 일단은 이 자료 같은 경우는 밑에 적어놨습니다. 본 자료는 외부로 절대로 유출을 금지 바랍니다. 외부로 유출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아시겠죠? 자, 이제 목차를 좀 살펴보게 되면은 먼저 캔들의 기초 강의, 두 번째로 이동평균선의 기초 강의, 거래량의 기초 강의, 추세 패턴의 기초 강의, 그리고 나서 각종 보조지표의 이해, HTS, MTS의 설정, 이렇게 총 6가지의 목차가 이렇게 남겨져 있는데요. 자, 6번에 보시게 되면은 신호검색, 매수 신호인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그리고 나서 이 신호를 잡아주는 이 검색기까지 이렇게 지금 선물을 좀 넣어놨는데, 자, 먼저 이 화살표 같은 경우 종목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종목을 좀 살펴보시게 되면은 먼저 이쪽에서 지금 이렇게 화살표 신호가 검색이 되고 난 이후에 지금 요렇게 지금 크게 한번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모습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다른 종목도 한번 볼게요. 다른 종목도 보게 되면은 이쪽에서 지금 화살표가 나왔는데 약간 좀 작게 상승을 했죠. 그리고 나서 또 한번 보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했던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해당 화살표의 원리 같은 경우는 지금 세력의 매집이 거의 끝나서 큰 시세를 내기 바로 직전에 나오는 세력들의 물량 테스트, 이 물량 테스트 구간을 잡아주는 화살표예요. 자, 이 화살표를 찾기 위하고 수많은 종목들을 일일이 다 클릭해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당 화살표가 발생이 되는 검색기까지 같이 해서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종목 같은 거는 안 받아도 되고 나는 이 해당 자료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위쪽에 보시면 제가 제 개인 연락처 적어놨습니다. 5, 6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시면은 문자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모두 다 무료로 해당 교육 자료까지 모두 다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